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선하게 사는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원래 선하거나 성격이 선하거나 아니면 그런 선하게 살아가는 어떤 가풍에서 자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학교 다닐 때도 보면 정말 착한 애들이 있어요. 진짜 착하다. 근데 물어보면 종교가 어떻게 되느냐 물어보면 불교라는 거예요. 그러면 착하긴 착해요. 그러나 그가 불교기 때문에, 혹은 물어보면 교회를 안 다닌다고 해요. 착하긴 착한데 교회를 안 다녀요. 우리가 아는 사람 중에 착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자선봉사를 하고 불우한 이웃을 돕고 또 기부를 하고 그렇게 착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밖에서 착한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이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오히려 야, 불교가 믿을만하네. 무교도 괜찮구나. 오히려 하나님 안 믿는 것을 더 괜찮게 생각하게 만들어버려요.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믿는 사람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아, 너는 착하니까 나를 믿을 수 있겠다. 착한 사람들만 나를 믿어라. 하나님 이렇게 하셨습니까? 착하건 못됐건 악하건 혹은 똑똑하건 혹은 그렇지 못하건 부자건 가난한 자건 상관없이 주님은 일단 나를 믿으라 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별의별 사람들이 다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착하게 되도록 하나님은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어요. 상상을 해보십시오. 원래 착한 사람이 착하게 사는 건 그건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러나 원래 그렇게 살지 않다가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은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믿으면 그게 이루어져요. 하나님 안에서 그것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그게 되면 그건 너무너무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원래 공부 잘하던 사람이 공부 잘하는 건 그냥 그러려니 하지만 이제 내 공부 못하던 사람이 공부를 잘하게 되는 건 이건 정말 눈이 휘둥그레지게 되는 거죠. 이전에 성격이 괴팍했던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그 성격이 정말 포근해지고 그리고 유연해지고 그리고 사랑이 넘쳐나는 사람이 될 때 사람들은 놀라게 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느냐? 바로 이것이 우리가 살아있는 이유예요. 우리가 왜 빨리 천국에 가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다 예약했잖아요. 우리가 다 지금 죽어도 하나님 나라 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왜 살아있을까요? 바로 이 일이 우리에게 있어야만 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서 예수님도 이 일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주님이 오셔서 하신 게 그거예요. 주님이 왜 오시자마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얼른 하나님 나라로 가시지 않았을까요? 왜 3년 동안이나 제자들과 함께 먹고 마시면서 가르쳐주시고 제자들 서로 싸우면 말려주시고 서로 자기를 높이려고 하면 낮춰주시고 그 일들을 왜 하셨겠어요? 그게 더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십자가에 관한 일들은 사실 3일이 채 걸리지 않았어요. 따지고 보면 일주일도 채 걸리지 않은 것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하루에 다 된 거예요. 그러나 사람이 변한다는 건 시간이 걸리는 일입니다. 오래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서 예수님은 바로 그 일을 하고 계십니다. 아직 낮이기 때문에 그래요. 밤이면 할 수가 없어요. 다 끝난 다음에 뭘 하겠습니까? 낮이기 때문에, 주님이 주신 시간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 주신 시간 속에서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내가가 아닙니다. 하나님 자신이, 예수님 자신이 내가 해야 되겠다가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모인 모든 사람들이 우리가 함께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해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선함의 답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제 예수님께서 하시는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이란 무엇일까? 그러면 예수님께서 지금 소경의 눈을 고쳐주셨으니까 이제 우리도 이제 소경 눈을 고쳐줘야 되느냐? 소경 눈을 고쳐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 김윤택 집사님, 의사시니까 김윤택 집사님 외에는, 예? 그다음 김윤택 집사님도 못할 수 있잖아요. 예? 소경을 누가 고칠 수 있겠어요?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은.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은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 주님이 말씀하시는 건 그럼 바로 그런 우리가 할 수 없는 일, 그 일을 하는 게 그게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일까요? 성경 말씀 읽어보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한번 같이 생각을 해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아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자, 여기서 예수님이 소경과 함께 행하시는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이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은 예수님께 돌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예수님입니까? 아니면 소경입니까? 우리는 왜 자꾸 예수님과 동일시하려고 해요? 우리는 예수님의 능력과 예수님의 권세와 예수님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아닌데, 그러니까 이게 풀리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자라고 하시고 그 일을 행하실 때에 예수님이 행하시는 건 예수님께서 하시는 거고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어떤 일이냐 하면 바로 실로암 못에 가서 씻는 소경의 일이에요. 그게 바로 우리의 일입니다. 그게 선한 일이에요. 순종하는 것입니다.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소경은 난데없이 예수님이라는 사람이 그분에 대해서 들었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나 일단 예수님이 좀 더러울 수도 있는데 땅에 침을 태 뱉으시는 거예요. 땅에 침을 태 뱉어요. 그리고 진흙을 그 침으로, 생각만 해도 그 침으로, 아니 물을 가지고 이렇게 하시지 않고 자기 침으로 진흙을 이겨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끈적끈적 그 침으로 이렇게 끈적끈적 하니까 그걸 눈에다 덕지 덕지 발라주시는 거예요. 가만히 있다는 것도 놀라운 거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예수님 여러분에게 오셔서 그거를 뺨에 이렇게 덕지 덕지, 눈에 덕지 덕지, 손에 이렇게 덕지 덕지 발라주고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거를. 부모님이 먹는 컵도 내가 지금 먹기 싫어하는 판인데, 같이 떠먹었던 물잔도 따로 주세요 하는 판인데 그 침으로 이렇게 한 걸 그걸 가만히 있을 수 있겠어요? 아, 안 봤으니까. 이게 안 보이니까. 그 뭘 하는지 안 보였어요. 소경이니까. 그래서 가만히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해서 뭘 붙여주시지? 근데 그게 사실은 이제 진흙이었던 거예요. 그랬을 수도 있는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라는 거예요. 지금 이걸 이렇게 잔뜩 붙여놔가지고 하나도 안 보이는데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씻어, 이게 눈에 붙었다가 띄면 눈에 보이는 이런 게 아니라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는 거예요. 근데 이 실로암 못에 이름이 있었는데 그게 보내심을 받았다라는 뜻이에요. 그게 딱 맞아떨어져요. 어쩌면 이 소경이 사실 이 요한복음 9장 앞선 상황에서 이 소경이 왜 이렇게 된 것입니까? 라고 할 때 예수님께서는 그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된 것이다. 소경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라고 말하셨던 것처럼 어쩌면 그가 가서 씻게 되는 그 실로암, 왜 그 이름이 실로암일까요? 그것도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게 왜 실로암일까? 바로 이 소경이 보냄을 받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것이 실로암이었어요. 뭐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해보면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실로암을 찾아갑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가서 씻으라라는 말에, 가서 씻으면 낫게 될 거다라는 말도 정확히 해주신 게 아니에요. 그냥 가서 씻으라고 했어요. 마치 문둥병자였던 나아만이 엘리사 선지자가 요단강에서 7번 몸을 씻어라 라고 한 것에 순종해서 가서 씻는 것처럼 이 소경이 가서 씻었어요. 토달지 않았습니다. 전 안 보이는데요. 저 실로암 어딘지 모르겠는데요. 저를 데려다 줄 사람이 없는데요. 이런저런 핑계와 이런저런 자기 합리화와 그래서 결국은 못하겠습니다 라는 게 아니라 하라는 대로 했어요. 그래서 그게 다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는 보냄을 받았죠. 그리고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의 실로암에서 씻었습니다. 그리고 나타난 것은 밝아졌어요. 눈이 떠졌어요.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애초에 이것부터가 이해할 수 없는 게 아니라 그 시작부터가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건 이해하고 모세 홍해 사건은 그건 이해할 수 있습니까? 이건 전부 다 현실적이지 않아요. 초현실적인 것입니다. 비현실적인 게 아니라 초현실적인 거예요. 그런 초현실적인 것을 하나님이 이루시려고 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뭐냐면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하다. 그게 선한 거예요. 우리 눈에는 많은 장애물들이 보입니다. 아, 이건 이렇게 해서 안 되겠는데요? 저건 저렇게 해서 안 되겠는데요? 아, 이건 뭐 이런 문제가 있는데요? 저건 저런 문제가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속에서는 뭐가 생기냐면은 싫어요. 못해요. 안 돼요. 그리고 그것을 거부하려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런 마음이 생기면 생길수록 우리는 착하지 않아요. 우리는 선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뜻에 우리가 거부하면 거부할수록 우리는 주님의 뜻을 따르지도 못하고 이루지도 못해요. 그럼 점차 더 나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분의 능력을 생각하고 그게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이구나 라는 그 주님의 뜻을 생각하고 그리고 거기에 합류하고자 할 때 그때 우리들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일이 이루어집니다. 그 부모님들이 자녀들이 말 잘 안 들을 때 그때 쓰는 표현이 있습니다. 청개구리, 청개구리. 이게 청개구리입니다. 청개구리에는 우리가 다 아는 예화가 있습니다. 다 아시죠? 하도 이제 개구리가 있었는데 그게 청개구리인데 이 개구리가 엄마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해라면은 싫어요. 저거 하고 저거 해라 그러면 싫어요. 이거 하고 늘 말을 안 들었어요. 또 어머니가 늘 괴로웠어요. 얘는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근데 이제 어머니가 이제 돌아가실 때가 됐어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생각하기를 우리 청개구리가 내 말을 또 안 들을 테니 나는 산에 묻히고 싶은데 산에 묻어달라고 하면 틀림없이 또 강에다 묻을 거야. 그러니까 그걸 바꿔서 말해야 되겠다. 나를 강에다 묻어다오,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늘 청개구리니까 청개구리답게 산에다 묻을 줄 알고. 근데 이 어머니가 죽은 다음에 이 청개구리가 회개를 했어요. 네? 회개를 하지 않고 그대로 했으면 어머니의 뜻이 이루어졌을 텐데 회개를 했어요. 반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어머니 말씀을 들어야지. 그리고 어머니를 떡하니 강에다 묻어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비만 오면 우리 어머니 무덤 떠내려가네. 우리 어머니 무덤 떠내려가네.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개골 개골 우는 거예요. 비가 올 것 같으면, 비가 오면 청개구리가. 다 아는 얘기일 것입니다. 요즘 자녀는요, 청개구리가 아니에요. 요즘 자녀는 어떤 개구리인지 아십니까? 요즘 자녀들은 황소개구리, 황소개구리. 말하는 것을 듣지 않는 게 아니라 자기 뜻이 있어요. 황소고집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 뜻을 행하려고 해요. 그리고 그 일을 안 되면 도리어 화를 내는 것입니다. 시키는 것을 안 하는 건 넘어섰어요. 자기 뜻을 고집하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우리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께서 이거를 해라 그러면 싫어요 저거라. 하나님께서 저거를 해라 싫어요 이거를 하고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이제 우리도 황소개구리가 되어갑니다. 하나님, 제가 이걸 할 테니까 하나님이 이걸 따라주세요. 하나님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우리가 먼저 요구를 하는 거야. 하나님 저 이거 할 거예요. 하나님 저 이거 할 거예요. 하나님 저 저거 할 거예요. 하나님 저 이렇게 해주세요. 먼저 하나님께 대해서. 그러니 하나님은 얼마나 속이 타요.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이 아프시겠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하고 싶은 일이 있으니까 이 세상에 태어난 일은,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는 내 일을 하는 거야. 벌써 그러고서 이제 시작한단 말이에요. 내 일을 하려고. 그러니 그게 황소고집이 되고, 그리고 그 고집 속에서 때로는 악을 저지르고 선하지 못하고. 그러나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내려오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하리라 하고 오셨습니다. 혼자 그 일을 하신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행하고자 하시는 일을 생각하고 그것을 따를 때 그때부터 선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게 진정한 선이에요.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진정한 선이 바로 하나님 속에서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런 선을 행할 때 여러분의 삶 속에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밝은 눈으로 오게 되는 거예요. 그것을 순종합니다. 그런데 이제 밝은 눈으로 온 이 소경이었던 이 청년에게 이 문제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문제가 다가왔어요. 그것은 뭐냐면 사람들이 물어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눈을 뜬 것에 대해서. 그래서 8절부터 이어집니다. 이웃 사람들과 및 전에 저가 거린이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가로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좀 이상해. 말투가 이상해. 제가 좀 못했던 애인데, 제가 좀 부족했던 사람인데, 저 앉아서 구걸하던 사람 아니냐? 그렇게 좀 이상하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혹은 그 사람이라 하면, 혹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너무 달라졌어요. 너무 달라졌어요. 비슷해. 같은 사람은 아니야. 하거늘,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제 말은 내가 그러라, 내가 그다, 내가 그 거린이었다, 내가 그 소경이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묻습니다. 저희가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하나님을 믿고 순종해서 뭔가를 이루게 되면 그냥 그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요. 사람들이 의아하게 생각해요. 공부를 못하던 애가 하나님을 의지해서 공부를 잘하게 되면 의아하게 생각해요. 비결이 뭐냐? 어떻게 해서 공부를 잘하게 되느냐? 가난하게 살던 사람이 열심히 해서 또 부자가 되면 사람들이 의아하게 생각합니다. 비결이 뭡니까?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습니까? 도대체 당신이 예전의 모습 그대로 있지 않고 왜 달라졌습니까? 이상하게 생각해요. 궁금하게 생각해요. 성공의 비결이 뭐냐고, 합격의 비결이 뭐냐고, 승리의 비결이 뭐냐고, 어떻게 그런 가정을 만들 수 있었냐고, 어떻게 그런 자녀를 둘 수 있었냐고, 어떻게 그런 남편을 두고 어떻게 그런 아내를 만날 수 있었냐고, 어떻게 그런 삶을 살 수 있었냐고 사람들이 다가오게 됩니다. 근데 이 소경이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말을 했냐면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거 소경이었는데 그의 말은 정확했어요. 그가 아무 생각이 없는 줄 알았는데 이 사람이 이름이 뭔지, 누가 나를 고쳐주는지, 누가 나를 가라고 하는지 오라고 하는지 아무 생각이 없는 줄 알았는데 이 사람이 생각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 생각 속에서 그는 자기에게 있었던 일들을 정확히 말했습니다.
그것을 숨기지 않았어요. 그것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왜곡하지 않았어요. 사실 생각해보면 내가 거기서 그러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거지. 따지고 보면 내가 순종은 했지. 순종. 순종. 따지고 보면 내가 눈 발라줄 때 가만히 있었지. 그때 가만히 있지 않았으면 예수님도 나를 고치지 못했을 거야. 따지고 보면 그럼 내가 잘한 게 많은 거예요. 생각해보면 내가 전도한 거고, 생각해보면 내가 기도한 거고, 생각해보면 내가 성경을 본 거지. 그게 그렇게 하게 해주신 예수님보다는 슬슬 뭐가 증거되냐면 내가 증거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 당연히 내 거 아닙니까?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 결과도 이거 내 거 아닙니까? 그럴 수 있는데 이 소경은 어떻게 하냐면 이건 내가 한 게 아니라 나는 그저 하라는 대로 했을 뿐이고 예수님이 이것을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것을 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하라고 한 그 일을 그대로 순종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하라고 주님은 가르쳐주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는 그 모든 것들을 자기 생각 속에서, 자기 확신 속에서 그 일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말하고 있어요. 있는 그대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해서 예수님이 이 일을 하셨던 것을 솔직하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청개구리 설화가 우리나라에 있고 그 다음에 신기하게도 중국에도 있습니다. 중국의 당나라 이석이라는 사람이 쓴 그 책에 보면 바로 그런 설화가 있어요. 개구리 설화. 그리고 또 어디도 있냐면은 일본에도 있어요. 일본은 그게 뭘로 바뀌냐면 부엉이로 바뀌어요. 그래서 부엉이가 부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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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는데 왜 부엉이가 울게 되었느냐 하면은 사실은 말 안 듣는 부엉이가 있을 때 똑같아. 그게 청개구리가 아니라 부엉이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중국, 한국, 일본 이런 나라에서는 시키는 대로 하는 게 그게 덕목이에요. 시키는 대로 하는 게. 그런데 유럽이나 서구에는 이런 설화가 없어요. 그리고 뭐가 있습니까? 전혀 다른 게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크와 콩나무. 제크와 콩나무. 제크라는 아이가 어머니에게 이 소를 팔라고 해서 소를 데려가다가 어떤 사람이 그 소와 내 콩을 바꾸자 해서 그걸 바꿔버렸어요. 근데 그게 오히려 나중에 더 잘 됐어요. 서구에서는 얘기가 다른 거예요.
동양에서는 하라는 대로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최고의 덕목이에요. 근데 서양에서는 그런 게 아니라 자기 의지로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했는데 그게 잘 돼서 그게 오히려 성공하게 된다는 거예요. 백설공주, 그 다음에 피노키오, 다 자기 생각을 가지고 움직여 나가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순종이라는 게 선이지만 그것도 어느 선까지의 선이죠. 그 다음 수준에서는 어떤 선이 있어야 되냐면 자기 생각을 가지고 의지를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그리고 선하게 하는 자기 자신의 그 의로움이 있어야 돼요. 그 의로움이 뭐냐면 정직인 거예요. 정직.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 하나님 앞에서 그대로 말하는 것. 그것이 없다면 그럼 또 수동적으로 하라는 것만 하고 네, 네, 네. 아무 생각을 안 해. 그러면 그 정도에 머무를 뿐이지만, 그러나 세상 사람들 우리를 그렇게 둡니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흔들지 않습니까? 말해보라고, 비결이 뭔지 말해보라고. 아, 하나님 때문이라고. 아, 그뿐이겠냐고. 뭔가 당신이 잘한 게 있을 거 아니냐고. 그래서 그걸 말해보라고 흔들어 댈 때 우리가 생각해보면 내가 잘한 게 있고 또 나를 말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해서 결국은 하나님께 영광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영광으로 떨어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 사람들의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잘 아실지 모르겠는데 1997년도 우리 외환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그때 많은 기업들이 어려움이 있었죠. 그때 이랜드 그룹에 있었던 일이에요. 이랜드 그룹의 회장이 가르쳐주는 그러한 예화입니다. 이 그룹이 정말 유동성 위기로 참 어려움을 겪었다고 합니다. 그 80년대 이후에 새로 생긴 그룹들은 이 이랜드 그룹과 또 하나 빼고는 다 망했대요. 너무너무 어려우니까. 그 전부터 있었던 그룹들은 괜찮고. 근데 그 이랜드 그룹의 그 박성수 회장이 이제 고백을 하는데, 자기네 회사도 만약에 외국에서 외자 유치를 받지 못했다면 그럼 넘어졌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다행히도 그 당시에 외국인들이 아주 우리나라 기업들이 아주 이제 가격이 싸니까 투자를 위해서 5억 달러를 가지고 왔대요. 5억 달러면 한 5천억 정도 하거든요. 5억 달러를 가지고 투자하면서 이제 자기 걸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달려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일단 이제 자기 회사가 거기 선정이 됐대요. 그래서 유치를 받아서 이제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답니다. 그런데 1년이 다가도록 이 외국인들이 다른 회사에는 그걸 하지 않는 거예요. 투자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박성수 회장이 궁금해서 물어봤대요. 아니 왜 당신들 돈도 많고 지금 한국 회사들이 아주 가격이 싸서 투자를 할 수 있을 텐데 왜 그걸 하지 않습니까? 하니까 그쪽에서의 답이 이런 거였대요. 자기들도 하려고 했대요. 다 알아봤대요. 그러나 심각한 문제가 있어서 할 수가 없었대요. 그게 뭐냐면 이중장부를 쓴다는 거예요. 장부가 두 개래요. 다 장부가 두 개래요. 그러니까 믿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정직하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랜드 그룹은 장부가 하나래요. 이 박성수 회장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려고 하다 보니까 항상 있는 그대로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회사가 살아날 수 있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선하다고 말하는 건 그거는 정직한 것입니다. 정직하다는 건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것에 솔직한 거예요. 그리고 그런 솔직함을 주님은 귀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정직하지 않은 것, 또 올바르지 않은 것, 선하지 않은 것은 뭐냐면 항상 자기 욕심에 따라서 그것을 바꿔나가는 거예요. 내가 예전에는 연약한 자였지만 그러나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또 내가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지만 그러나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솔직하지 않은 거예요. 솔직하지 않으니까 하나님 보시기에도 그가 부족해요. 그냥 이랬다 저랬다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그 은혜를 온전히 누릴 수가 없어요. 그러나 솔직하고 정직하고 있는 그대로, 심지어는 이 사람이 얼마나 정직했냐면 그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니까 나는 모른다 이렇게 얘기도 했어요. 정말 모르는 게 사실이니까. 주님이 나를 고쳐주신 것, 예수님이 나를 고쳐주신 것도 사실이고, 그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을 때 그가 어디 있는지 내가 모르는 것도 사실이고, 아는 건 아는 거대로, 모르는 건 모르는 거대로 정직하게 그가 하나님 앞에서 나아갔을 때 그것이 그의 두 번째 선이었어요. 우리의 삶 속에 이러한 선이 있어야 됩니다. 안 그래도 그런 척, 그래도 아닌 그런 척, 그래서 늘 삶이 바뀌고 그리고 또 포장되고 왜곡되고 숨겨지고, 그럴 때 하나님의 선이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안에서 올바른 선을 해나갈 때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 믿는 것을 믿는 거라고 하고 안 믿는 것을 안 믿는 것이라고 하고 맞다고 생각하는 걸 맞다고 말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걸 아니라고 말할 때, 정직하게 행할 때 그 선은 어떤 선으로 이어지냐면 세 번째 선으로 이어집니다.
이 소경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소경이 이제 더 나아가서 세 번째 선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세 번째 선이 뭔가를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봅니다. 35절, 36절 같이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저희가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가라사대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이어서 읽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가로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진정한 선, 참된 선, 세 번째 선이 여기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찾아오셨어요. 그를 특별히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는 자기가 솔직하게 한 것 때문에 오히려 사람들한테 배척을 받았어요. 사람들 앞에서 그럴 때는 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도 되는 거 아닙니까? 꼭 거기서 하나님이 하셨다고 꼭 그렇게 말을 해야 되겠습니까? 다른 사람도 다 보고 있는데. 근데 이 사람이 정직하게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하나님이 하신 거지요 라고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예수님이 날 고치셨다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짜증이 났어요. 이 사람 참 눈치 없네. 이럴 땐 좀 제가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제가 좀 열심히 잘한 부분이 있어요. 열심히 국어를 하다 보니 이렇게 돼서 그렇게 한마디만 해줘도 우리 마음이 그래 참 이럴 수도 있고 이렇게 하고 끝날 텐데 이 사람이 굳이 그냥 예수님 타령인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를 쫓아내버렸어요. 듣기 싫으니까. 사람들은 그런 얘기가 듣기 싫어요. 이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 때문에 뭐 됐다는 얘기가 제일 듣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을 쫓아냈어요. 근데 바로 그 쫓겨난 그 사람을 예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사람들에게서 배척을 받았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아니 내가 목에 칼이 들어가도 있는 그대로 말하는 거지.